로고스 유아 유치부는요, 신나는 찬양과 기도로 함께하고 믿음의 새싹 쑥쑥 말씀 시간과 다양한 활동으로 예배 드리고 있어요.
예수님께
특별히 이번 여름 성경학교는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였던 안드레가 와 보라, come and see! 예수님의 초청에 주저함 없이 따르고 또 복음의 증인이 된 안드레가 형인 베드로에게 달려가 와 보라, come and see! 예수님께로 초청합니다. 예수님이 안드레에게, 안드레가 베드로에게 와 보라, come and see! 초청했던 것처럼 이제 우리 로고스교회 다음 세대들이 오늘의 안드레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. 유아 유치부 여름성경학교는 7월 8일 9시 30분 6층 교육관에서 7월 9일 11시 30분 4층 유치부실에서 있습니다.